악어!
악어!
맞아. 아, 계속해야 돼요?
어, 한, 한 세 문제 정도 내주세요. 어.
이번 하면 돼.
어.
<laughs> 쉬운 거.
네.
원숭이! 맞아. <laughs> 빨리 이거 한 번.
어.
<laughs> 캥거루!
캥거루?
이걸 못 맞히다. 개구리. 제가 다 맞췄어요.
다시.
어? 개구리야?
그냥 이거 해.
최고.
최고?
최고.
오빠 최고? 응.
야, 아야, 아야, 아야.
어? 이게 뭐야?
어? 뭐 카메라 찍고 있었는데? 아빠다!
아, 딩동댕!
<laughs>
김하윤? 딩동댕!
이게 김한이야?
아인이가 호인이한테 어, 어떤 어, 어떤 장난감으로 막 춤췄어요.
<laughs> 그래?
그거. 그리고 마지막은?
장난감으로 춤췄다고?
아니, 총 쐈어요, 그냥.
총 쐈다고? 아.
달리기!
이 김호연이지 뭐, 김호연.
땡! 귀여워요!
<laughs> 김호연이지 뭐. 자, 아윤이가 해볼래? 아니, 동물. 어, 원숭이. 원숭이인가?
<laughs>
원숭이 같은데? 원숭이 맞아? 아, 그럼 또?
아니, 완전 잘한다.
어, 잘한다, 아윤이. 또 해봐.
악어! 악어.
<laughs> 이거 악어야? 어? 우리가 그러면 해달라는 거 해, 어, 할 수 있나 한번 해보자. 아윤이는 좀 어리니까. 아니야.
아이나.
꿀꿀꿀 할 수 있어요? 꿀꿀 돼지? 꿀꿀 돼지.
오!
<laughs>
오! 오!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어떻게 하는 겁니다.
아, 그래, 그래? 같이 해, 같이 해. 둘이 같이 해.
예?
어.
끝. 끝이에요. 끝이. 끝이에요.
아, 한 사람씩 해야지. 여러 명 하니까 아빠가 알 수가 없어.
아,
<laughs> 아니야. 어, 그래, 아빠가 할 테니까 너네들 맞춰볼래?
달팽이.
오! 맞았어! 달팽이!
이거 달팽이, 달팽이가 이렇게 가잖아요.
아, 달팽이 천천히 가니까.
근데 라바 달팽이는 완전 느린데, 어, 근육 짱짱 대신 완전 느린데.
음.
겨울 보호 막 이렇게 막 지나는데 완전 느려요.
어.
화장실 갈 때도. 스파이!
조금 비슷한데 아니야.
스파이더맨! 닌자! 삼남매! 도둑!
오, 맞았어! 도둑!
엄마? 아, 캥거루.
응? 우리 대구에서 한 건데? 응? 대구에서 호인이하고 시윤이하고 한 팀이고 아니하고 아빠하고 한 팀으로 했잖아.
한복!
했는데?
아, 뭐였지?
우리 시선 탔잖아.
맞다. 엄마.
이거 뭐지? 어? 목욕하는 건가? 어? 아니 뭐야? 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어?
홀라후프!
홀라후프야? 아, 뭐 다 내래. <laughs> 어? 뭐 하는 거야 이거? 아니가 말해줘봐. 아니 뭐 한 거였어?
수영!
모두도.
또 할 거야? 아니 계속 하고 싶어? 아, 아니 계속 하고 싶은가 보다. 어떡하지? 호인아. 어? 호인아 어떡하지? 아니 몇 번 하고 또 호인이 할까? 아니면 호인아 그냥 할래?
할래 그냥.
그냥 할래? 아니면 계속 방해해도 괜찮아? 뭐야? 오! 비행기! 비행기! 말했어? 아빠 비행기 말했어? 아.
상어!
어? 어. 지렁이!
아, 아까 입에 걸렸어. 이거 아닌데?
어?
땡이야.
땡이야?
뱀 중이야.
또 엉덩이로 또 오는 것 같던데?
딩동댕!
어, 코브라였어? 시윤이 문제 내봤어 지금. 아! 야, 위험하게 진짜 <laughs> 공격할 거야? <laughs> 야.
닌자!
어?
딩동댕!
야, 지금 큰일 날 뻔했어.
아우! 아우! 나지? 나지? 내, 형은 내가 맞췄은 게 나지?
어? 어? 아니 할 거야? 아니 좀 기다렸다 해. 일로 와.
나지?
아빠 옆에 와. 물 한번 먹고 해. 아빠 물 먹을 거야.
아하. 이러니? 뜨거워. 땡. 탄 거 안 잤잖아. 그 눈 뜨는 거 여기 우와 이렇게 하는 거.
루돌프, 어?
땡.
사슴 썰매. 산타 할아버지.
땡. 일어서는 썰매. 땡.
산타 할아버지 아니야? 이 채찍으로 자꾸 뭐 하고 있는데 지금.
아, 영화! 영화 말고 영화, 긴 영화 거기서 나오는.
영화에 나오는 거야?
몰라? 운동. 땡. 사슴이랑 썰매랑.
산타 할아버지!
땡.
아니, 겨울왕국.
그거 그거 뭐?
겨울왕국.
크리스토퍼 썰매. 맞아. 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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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겼다.
아! 아빠는 겨울왕국 투 안 봤단 말이야. 너네들만 투 봤잖아.
거 겨울왕국 원.
원이야? 아, 아빠 뭐.
봤잖아.
너무 오래돼서.
아니 늑대 나온 데에서 늑대.
너무 오래됐어. 아빠 기억도 안 나.
너요 너요.
아니 해 이제. 아니 해.
아, 또 크리스토퍼 봤지?
와.
아, 내가 해야.
아니야, 지금 지금 운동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잘, 잘 봐봐. 뭐 지금 우리가 생각하고 이게 대충 해야 돼. 운동? 운동 맞아?
아빠, 자동차 운전.
오, 정답! 어떻게 맞췄어?
안전벨트 매고 개구리. 땡.
아니, 혓바닥이 왔다 갔다 했는데?
개구리랑 뚜껑 똑같아.
두꺼비!
땡.
카메, 카멜레온!
도마뱀. 땡.
카멜레온!
띵동댕.
<laughs>
카메라 색깔 바꾸자 이렇게.
어.
바꾸고 또, 아, 또 팔 자꾸.
근데 카, 색깔 바꾸는 걸 표현하기 너무 어렵다, 근데. 그제? 어.
맞아요.
아이들이 계속 댄스 추고 있는데?
이렇게? 아, 이제 내 차례야. 모두 들어가. 다 숨었니? 꼭 숨어라. 수박크질. 땡. 앙.
어? 엄마 놀래켜주는 거! 어?
땡.
뭔지 모르겠는데? 너무 어렵다.
김시윤.
김시현.
호인아, 내가 여기 숨었었지 저번에. 오, 엄청 많이 숨었다.
어?
나, 나 해볼래요, 저.
<laughs> 야, 그 이름이 김시현 찾기야?
저 해볼래요. 이게 빙돌기. 땡.
아, <laughs>
아까 그 비행기 힌트야. 못 늦어.
지구? 지구야?
아니요? 땡. 너무 어지러워. 응.
김밥? 어?
땡.
아, 김밥 아니야?
땡. 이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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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몰라요? 센 거 자동차 날리고 집 날리 집 날리나?
어?
회오리. 땡. 조금 비슷해. 완전 비슷해. 토네이도. 땡.
태풍!
네?
태풍!
땡. 몰라?
몰라요? 전쟁.
기타. 기타 치기.
정쟁 딩동댕 정쟁.
진짜야?
어, 탱, 탱, 탱.
히포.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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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드럼!
드럼!
드론이 뭐예요?
정답! 드럼. 북 치는 거.
뭐 그거?
근데, 어? 어, 활, 활 쏘기.
땡. 그만해요. 좀 비슷해요.
비슷해? 총 쏘기.
땡. 사사 사삼이랑 비슷해요. 사, 사,
할아버지야. 할아버지야.
산타 할아버지? 아니, 나 산타 할아버지야? 전쟁 타고 가고 있어?
아이언맨이 나오는 그런 모르겠어요.
아, 거기 무슨 아이인가? 호크아이.
어?
호크아이.
그 화살 쏘는.
어, 호크아이야.
아, 걔, 걔, 맞아, 맞아, 맞아. 그냥 그만!
구독, 좋아요.